안녕하세요. 유은티비의 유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꼬부리에 나오는 친구와 함께 찍으려고 합니다. 여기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유은티비의 유은씨랑 같이 탈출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민속가 같은 곳인데요.
네.
아니, 어떤 애기들이 자꾸 저를 이상하게 쳐다봐서 열받아 죽겠어요.
아...
점점점점. <laughs> 일단 여기를 탈출해야 되는데요. 여러분, 그냥 여기서 탈출하면 되잖아요 하실 분들도 있는데 여긴 지금 찜질방에서 탈출을 하셔야 돼요.
먼저
여기는 있잖아요. 여기는 지금 다른 사람들 이렇게 주무시면서 탈출을 하실 건데요. 얘 봐, 얘! 얘 때문에 열받다니까, 얘. 아시 홍예진? 저리 가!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디로 가면은 탈출할 수 있을까요?
그러게요.
일단은 방망이로 가볼게요. 여기는 찜질방에서 지금 탈출을 해야 되는데요. 뛰어! 뛰어, 뛰어! 안 뛰고요.
잠시만요.
막 여기는 로블록스 같은 곳이에요.
이거라니까.
엄청 뛰어요. 엄청 뛰어요.
자, 유은씨 빨리 오시죠.
그럼 거기서 안 늘 거예요.
그래, 전화도
아, 알겠어요.
유은씨!
아!
어차피 물렸다고요. 갑자기 사람이 많아지고.
가자요. 일단은 여러분, 여기를 어떻게 탈출하냐는 분, 분도 있을 텐데 쓰레기통에 버려주시고요.
어우, 벌써 나가시고.
예!
<laughs> 죄송합니다.
아, 쟤 때문에 열받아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렇게 이건 다 클레이로 만든 건데요. 와, 너무 멋지지 않나요?
어, 이렇게 만들 수 있다니까 신기하네요.
저도 이렇게 만들어.
눈알이 실제로 튀어나와 있어요, 근데.
어떻게 눈알이 튀어나올까요, 여러분? <laughs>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오 하고 있는 애요. 오 하고 있는 애.
그쵸, 그쵸, 그쵸.
여러분, 얘 좀 잡아볼게요.
갑시다!
빨리 잡아요.
자네는 잡히면 갑시다.
어, 오, 부딪혔어요. 아!
안 돼!
아! 오, 진짜. 오, 먹다 뛰어가지고 너무 아픈데요.
와, 계속 가는데요.
일단 제가, 아우, 일단 제가 찜질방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여기 안마하는 분들도 있고요. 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여기는 아저씨랑 아줌마들이 자는 곳이래요. 그쵸? 네, 조용. 여기서 어떻게 탈출을 할까요? 오, 밖에다는 앉았어요. 너무 시끄럽습니다. 거긴 안 돼요. 그리고 뉴스도 이렇게 들고 있고요. 제 다음 소개를 해보세요. 잠깐. 자, 소개를 다 했고요. 여기는 이제 코미디 비밀 제가 좋아하는 거 나오고요. 여러분 잘 보세요. 전 이렇게 걸어갈 거예요. 나오세요, 꼬부르씨.
꼬부르시.
아니, 꼬부르. 아니, 꼬부리.
제 이름은 꼬북입니다. 꼬북.
네.
부, 부.
<laughs> 네, 꼬부기, 꼬부기, 꼬부기니.
북입니다. 꼬, 꼬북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마사지 받는 곳인 것 같은데요?
네, 마사지 이렇게 마사지를 받는 곳이고요. 막 여기 외국이나 미국 사람들이 오실 것 같아요.
그러게요.
오, 여러분, 여기는 이렇게 말을 탈 수 있는 거고요.
근데 지금 방탈출하는 건 아닙니까?
우와, 소개를, 소개하느라 지금 찾지를 못했네요. 어디로 가면 탈출할 수 있을까요?
아니다, 여기 있어! 잡아. <laughs> 아까 전에 그 동생 아가를, 아가를 못 잡았어요, 또.
여기 있어!
짜증. 잡아볼까요, 지금?
열받아요.
아우, 그냥 갑시다, 갑시다.
저도 마사지를 받고 싶어요. 꼬부리 씨 마사지.
우리 여기 있어! 아니, 또 있어! 자, 자, 옆으로 들어가.
잡아볼까요? 잡아볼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너무 가까이 했네요.
네.
여기를 이렇게 누우면 너무 편해요.
그래요? 저는 옆자리에 앉- 앉을게요.
아.
저는 옆자리에 앉아서.
네, 쟤 때문에 열받아요. 일단은 여러분,
유월 씨 너무 짜증나지 않아요?
네, 쟤네들 때문에 영상을 제대로 찍을 수 없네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기를 어떻게 탈출하나? 두 번째 판 봐주세요. 안녕. 두 번째 판 봐주세요.